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장민호님이 다음 달 삼월 십일일부터 십구일까지 구 일간 일정으로 진행이 되는 구례 산수유꽃 축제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산수유꽃을 만끽할 수 있는 구례 산수유꽃 축제가 다음 달 삼월 십일일부터 십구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. 장민호님은 이러한 구례 산수유꽃 축제에 삼월 십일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초대 가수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. 이 같은 스케줄은 현재 장민호님의 삼월 공식 스케줄표상에도 표기가 되어 있는 공식 스케줄인데요. 가수 장민호님이 삼월에도 역시나 축제의 신답게 축제 초대가수 출연 소식을 또 알려왔습니다. 장민호님이 초대가수 출연하시는 구례 산수유꽃 축제에 혹 인근 지역에 거주하시는 팬분들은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. 구례 산수유꽃 축제는 전남 구례군 산동면 지리산 온천 관광지 일원에서 펼쳐진다고 합니다. 장민호님이 삼월 십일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구례 산수유꽃 축제에서 또 어떤 멋진 무대 보여줄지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장민호님이 삼월에도 축제의 신답게 구례 산수유꽃 축제에 초대가 출연하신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.